왜 이렇게 간짜장이 먹고 싶지? <laughs> 희한하게 간짜장이 땡기네? 안녕하세요, 아재입니다. 오늘은 해창만에 왔어요. 해창만에 와서 옛날 오던 곳을 한번 먼저 왔습니다. 바람이 좀 부네요. 바람이 좀 불고 시간을 잘못 맞췄나 봐요. 지금 차 두 대가 들어왔어. 시간을 애매한 시간에 온 것 같아요. 옛날 평일날 오다가 오늘이 토요일이거든요. 토요일 아침 아홉 시쯤 됐는데 차가 한 대도 없어서 의외다 했는데 막 들어오기 시작하네요, 차들이. 주말이라 앵글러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포인트가 대부분 겹치니까 조심조심 해야 될 것 같아요. 포인트가 계속 겹치니까 줄을 새로 감아야 되겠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부네. 원래 처음 오면은 장수 저수지부터 가거든요. 근데 오늘은 여기 먼저 와서 프로그랑 버징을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근데 마름이, 작년에는 여기 마름이 진짜 많았는데 한번 걷어낸 거, 걷어냈어요, 작년에. 걷어내고 나서 <laughs> 마름이 없어졌어. 장소를 살짝 이동했습니다. 오케이, 걸었어요. 걸었어. 오케이, 한 마리 잡았어. 어. 오케이. 아, 지키고 있지. 쉐드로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아, 사이즈 나쁘지 않아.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역시. 오, 통통해요.
삼십 후반. 아, 오늘 고흥 해창만 첫 배스입니다. 아, 버징으로 잡았습니다. 버징으로. 아, 너무 기분 좋네요. 살치들이 이렇게 많은데 웜에 반응을 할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던지고 있어요. 왜 이렇게 간짜장이 먹고 싶지? <laughs> 공 저쪽 안쪽으로 들어가서 간짜장 먹으러 가야겠다. <laughs> 편하게 간짜장이 땡기네. 고흥 읍내에 들어가서 간짜장 하나 먹고 왔어요. 너무 지쳐가지고 간짜장 하나 먹고. 아, 물고 간대. 아씨, 바보. 지금 장수저수지에 왔습니다. 장수저수지에 샘물이 흐르는 곳에 왔는데 좀 전에 숏 바이트를 받았거든요. 아, 못 걸었어. 아, 바보. 좀 전에 숏 바이트를 받았는데 못 걸었어요. 오케이, 걸렸어요. 우와, 뭐야. 전혀, 오, 안 돼. 야, 어. 야, 나무에 걸렸어. 와, 오십 엘비짜리라 그냥 땡겨버렸어. 뭐야. 야, 좀 어이없게 걸렸지, 너. <laughs> 장수저수지에서 잡은 첫 배스입니다. 오늘 고흥에서 두 번째 배스. 크기는 이 자 후반, 삼 자 정도 되겠네요. 아, 세동저수지까지 왔어요, 지금. 바로 입구인데 좀 전에 여기서 큰 게 지나가는 게 보여갖고 던져보고 있는데.
어. 아씨, 못 물었어. 아, 포기했는데. 포기했는데, 물지 못했어. 오케이. 찼어. 오케이. 역시. 아. 오, 괜찮아, 괜찮아. 알았어, 알았어. 어, 사이즈 나쁘잖아요. 가만히 있어봐. 이러면 내가 어떻게 못해줘. 사이즈가 나쁘지 않아요. 아, 세동제 첫 배스입니다. 아, 사자 될 것 같아요. 얘는 딱 사자 될 것 같아요. 세종대, 세종, 세, 세동제, 세동저수지에서 첫 배스입니다. 삐쪽 말라, 말르지 않고. 아, 너무 기분 좋습니다. 여기는 쉐드로. 아, 쉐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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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쉐드 못 먹었어. 바로, 바로 반응을 해줬는데 못 먹었어요. 또, 또. 걸린 걸, 걸렸다. 걸린 줄 몰랐어. 아하. 아, 최대 세동제 두 번째 배스입니다. 이거 물 내려가는 입구 쪽에서 어, 둘 다 잡고 있어요. 얘는 좀 작은 녀석입니다. 아, 너무 기분 좋습니다. 오자마자 두 마리를 잡았습니다. 아이고, 아, 입질이었는데. 또 걸렸어요. 쉐드에, 어, 옮겼다. 그러지 마라. 아, 쉐드로 또 잡았습니다. 응. 아, 있다.
쉐드로 잡은 두 번째 녀석입니다. 세동제. 삼 자입니다. 삼 자, 삼 자 초반. 아, 잘 나와주네요. 툭. 플러스. 어. 아. 아. 오케이. 잡았어. 아, 또 못, 못 물은 줄 알았어. 못 물은 줄 알았어. 네. 크진 않아요. 아, 이 자 후반 정도밖에 안 되겠네요. 아, 버징으로 또 한 마리 올렸습니다. 물이 유입되는, 오우야, 저 못 뛴 거야. 물이 유입되는 그쪽이 반응이 좋아, 좋은 것 같네요. 오케이. 오케이. 아, 또 한 마리 걸려 나오는 거지? 오케이. 오, 오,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요. 얘는 한번 재봐야 되겠다. 와, 삼십구 되네요. 삼십구. 사십도 안 돼. 왜 이렇게 커 보여, 뭐. 사십도 안 되지만 삼십구. 아, 제일 큰 녀석이었습니다, 오늘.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가보겠습니다. 오늘 해창만에 와서 좀 해창만 수로랑 장수저수지에서는 한 마리씩밖에 못 잡았어요. 근데 세동저수지, 세동지, 세동제 갔다가 어, 마리수하고 정말 쉐드로 재미있게 하고 온 것 같아요. 프로그로는 딱 한 마리밖에 못 잡은 것 같은데 되게 오늘 재미있게 마리수하고 낚시했습니다. 다음에 해창만을 오면은 장수저수지부터 가는 게 아니라 아마 세동저수지부터 가지 않을까. <laughs> 너무 잘 나와줘서 예, 다음엔 또 안 나올 수도 있지. 예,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 지금 막 또 구름이 막 끼고 있어요. 어제 정말 어제는 야, 저녁 때 자전거를 타려다가 갑자기 여수 지역 그 호우 경보가 떨어졌어요. <laughs> 그래갖고 자전거도 못타고 집에 꼬박혀 있었는데 지금도 또 비가 오려는 것 같아요. 다음 주에 뭐 주말에인가 월요일날 비 온다는 것 같은데. 오, 다들 낚시 띄울 때 비 오면 정말 정말 조심하시고요. 네, 안낚, 안전낚시 안낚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재였습니다.